월요일 아침 즐거운 시간 라온큐티 시간입니다. 부활절 은혜 가운데 잘 보내셨는지요? 마가복음 묵상을 마치고 오늘부터 신명기 말씀을 묵상합니다. 말씀을 따라 함께 묵상하시길 기대하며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신명기 18장 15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을 전할 선지자를 세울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선지자는 가감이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것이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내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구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것을 듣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불을 보지 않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하나님을 직접 대면함으로써 죽음의 두려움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하나를 세워 당신의 말씀을 그 입에 둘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선지자는 명령하는 것을 다 무리들에게 말할 것이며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벌을 받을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거짓 선지자에 대한 경고를 하십니다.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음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마음속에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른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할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만일 선지자가 여호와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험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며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적용을 위한 나눔의 시간입니다. 선지자 하나를 세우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먼저 나누길 원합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지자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기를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직접 대면으로 말미암아 죽음의 위협을 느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말이 옳다 하시며 택하신 방법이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겠다는 것입니다. 말씀하시기를 멈추시는 것이 아니라 대신 선지자 하나를 세워 말씀하시겠다는 것이죠.
요한복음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 말씀이라고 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1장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마지막 말씀이시며 완성된 말씀이라는 것이죠. 선지자를 세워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의 주요 주제가 무엇입니까? 아니, 결론이 무엇입니까? 결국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선지자를 통해 하신 모든 말씀의 결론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라고 힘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으로 말씀을 대할 때 우리는 그 말씀 안에서 예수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하시지 말라고 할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보내시겠다고 하셨고 그들을 돌아오게 하시기 위해서 끊임없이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돌아오기를 바라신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랑은 오늘날에도 동일합니다. 여전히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다가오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매일 말씀으로 다가오시는 우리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삶에서 경험합시다. 세상에서 가장 고상한 지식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당신을 보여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매일 말씀을 통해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그렇다면 여러분은 무엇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원하신다면 우리는 귀를 기울여 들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를 하십니다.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않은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는 자들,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는 자들에 대해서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이것은 듣는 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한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벌을 받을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선포하는 말씀을 듣지 않고 변질된 말씀을 듣기를 바라는 자들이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고 다른 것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결국 자기에게 이로운 스승을 찾는 자들이죠. 주께서 오실 날이 다가오면 올수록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을 것이며 자기의 귀에 듣기 좋은 소리만 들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점점 말씀에서 멀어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에 대해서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인지 그러한가 생각하고 고민하고 연구하는 사람들이 점점 사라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조금만 어려운 말을 하면 귀를 막는 시대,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많은 그리스도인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선포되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인지 보라고 하십니다. 마음속에 정말 하나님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알고자 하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험이 있는지 성취함이 있는지 돌아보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선지자가 말한 일에 나타날 증험과 성취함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어떤 이적적인 능력일까요? 이것일 수도 있습니다. 선지자 역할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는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하나를 세우셔서 내 말을 그 입에 둘 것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주된 이유는 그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에 맞게 살기 위해서 말씀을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선지자를 통해서 보아야 될 증험과 성취함은 그 선지자가 정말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먼저 봐야 될 것이며 선포하는 말씀이 대상에 따라 바뀌는지도 보아야 될 것입니다. 선지자의 인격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고 있는지 드러나고 있는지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통해서 육화된 말씀이 증험과 성취함이라는 것이죠. 언제 어느 곳에서든지 동일하게 말씀대로 살아가며 보여주는 것이 우리가 봐야 될 증험과 성취함입니다. 그렇게 세상 가운데에서 세상을 향해서 참된 말씀의 사람으로 서시길 기대합니다. 적용을 위한 기도의 시간입니다. 나의 귀에 이로운 말씀만 듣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육화되어 드러나게 하옵소서. 세상 가운데에서 세상을 향해서 입술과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따라 살아가시길 기대하며 라온큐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